자세, up하고 자세, 자세, up하면서 어깨선 자세 동작이 나오게 돼도 되고, 나중에 되면 자연스럽게 어깨선만 유지하는 정도로만 연습. 두 번째 중요한 동작은 상체 고정입니다. 상체 자체의 움직임을 숏턴에서는 고정을 시켜줘야 되는데 어깨선이 잡혀 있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어깨선을 잡아주거나 할 때는 항상 up을 하는가 동시에 상체의 움직임이 같이 나와줘야 됩니다. 내가 아무리 up을 한다고 해도 up, up하는 동작을 하면서 몸이 같이 풀어지는 동작이 나와줘야지, 여기서 자세를 잡고 있다가 up을 한다고 해서 그대로 자세를 유지한 상태로 일어나다 보면 턴의 안쪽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중심을 조금 더 쉽게 잡으려면 마지막에 바깥쪽 발에 힘이 실려 있고 내 몸 자체도 바깥쪽에 쏠려 있고, 그리고 옆구리가 잡혀 있는 상태라면 일어나면서 옆구리 자체가 다시 풀어지는 동작이 나와야지 항상 어깨선을 고정을 시킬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어깨선을 up을 하면서 어깨선을 고정시키고 다운을 하면서 옆구리를 살짝 더 잡아주는 이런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번에 어깨선을 잡아주는 동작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깨선을 잡아줄 때는 항상 up을 하는가 동시에 어, 원래 상태로 플랫된 상태로 돌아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나서 바로 반대쪽 자세를 잡아주도록 하게 됩니다. 자, 시범 보이겠습니다. 자, 그래서 up을 하는가 동시에 똑바로 서고 자세 잡고, 서면서 어깨선 잡아주고 자세, up하고 어깨선 잡고 자세, up하면서 어깨선 자세, 다시 어깨선 잡고 자세. 자, 이거를 계속 반복. 내가 항상 엣지를 세우거나 할 때 몸이 기울어지지 않게 어깨를 꾸준하게 계속 움직여주는 동작이 어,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럴 때는 내가 이제 옆구리, 즉 이제 갈비뼈 쪽부터 해가지고 내가 골반뼈까지 이 옆구리를 계속 움직여주는 이러한 동작이 나와줘야지, 그래야지 pole checking의 준비 자세도 훨씬 더 쉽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항상 숏턴을 타거나 연습을 해주실 때는 옆구리, 즉 어깨선만 나, 자꾸 낮추려고 하는 동작이 아니라 폴이 나와주면서 옆구리를 좀 더 쥐어짜주는 동작이 나와줘야지 어깨가 안정이 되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타면서 옆구리를 자꾸 신경을 써주시면서 처음에는 이렇게 오버하면서 많이 바깥쪽으로 찌그러지는 동작이 나오게 돼도 되고, 나중에 되면 자연스럽게 어깨선만 유지하는 정도로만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